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궁합 준비했습니다.
또 궁합이야?
네네.
응.
남자분 거부터 드려볼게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이라는데?
남자 김씨입니다.
김씨?
네.
응?
여자분은
응?
성을 안 드릴게요. 두 분은 부부입니다.
응.
이번엔 진짜 부부예요, 선생님. 거짓말 아닙니다.
응. 거짓말 하지 마.
네.
응. 거짓말 하면 점사 안 나간다.
네.
응. 거기서 딱 멈춰. 안 줘, 점사. 뭐. 자, 이분을 궁합을 보라고?
네.
자, 내가 지금 보니까, 어? 이 남자는 어디로 튈 줄 모르는 사람이래.
어,
어디로 튈 줄 모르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이제 어떻게 보면 참 세밀하고 자상한 면도 있어.
음,
있는데, 이 사람도 가만히 한 자리에 못 앉아 있는 사람이고, 여자 역시도 부지런한 사람이고, 이렇게 보여져.
네. 음, 네.
자, 그리고, 저기 뭐야, 이제는 살만한데?
아, 그래요?
이 집 이제는 살만한데 뭔 또 궁합을 보려냐 그러셔?
두 분은 부부로 확실하게 보이십니까? 아, 네.
부부로 보여. 그리고 뭔가 남자가 굉장히 물론 지금은 나이가 먹었다고는 하지만 엄청 여자를 좋아했던 것 같아.
지금도 좋아해요?
그럼 지금도 좋아하지. 그 여자가 지혜로워.
어,
그리고 여자의 뒷바라지가 없었으면, 물론 남자도 열심히 열심히 살아왔지만, 여자의 뒷바라지가 없었으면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없었다, 이 소리가 나와. 지금 그렇게 말씀이 나와.
어, 네.
여자도 바지런하고, 물론 사람이 왜 인생이라는 게 다 똑같잖아요.
음.
뭐가 똑같냐면, 이 집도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야 되는 집 아니야.
아, 그래. 두 분이 결혼 후에, 어,
아니, 그러니까 결혼을 했던 안 했던 사주 자체가 이 남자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이고 항상 이게 뭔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네.
다른 데로 이렇게 튀려고 하거나 이렇게 좀 방향성이 틀리다 그러면 여자가 그때그때마다 그 순발력 있어. 그 머리가 굉장히 지혜로워.
음,
머리가 좋아.
네.
그리고 부지런하지. 이러다 보니까 남자가 그나마 그래도 여자 말을 많이 잘 들어서 이 자리까지 온 걸로 보여져.
음, 어,
그게 보여져. 여자래도 조그만한 게 보여.
예,
남자도 그렇게 별로 커 보이진 않고.
예,
근데, 바지런하다. 그 바지런하고, 예를 들어, 나이가 이만큼 있잖아, 지금.
네.
나이가 이만큼 있는데, 이제는 뭐, 남 부러울 거 없는데? 남이 부러워하는데, 이 집을?
음, 네.
그렇게 보여지는데? 안정을 찾아가는 집으로 보여? 누구야? 이 집도 연예인일 거 아니야?
김학래 씨랑 임미숙 씨?
그, 코미디언?
네, 요즘 방송에 나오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잘 몰라요.
아,
근데 요즘에 이제
아니, 이 집들 잘 살잖아, 잘 나가고.
남자분은 사업도 하고 100억대 매출도 올리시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응. 100억?
네.
와.
근데 그동안 시련이 좀 많으셨었대요.
그래.
어,
왜냐면, 이 사주 자체가 두 사람 다 여자는 여자대로 빡세게 고생도 해야 되는 사주고, 남자는 남자대로 빡세게 고생을 하고 살아야 돼. 근데 남자는 찬상 사업가는 맞아.
음, 어,
여자도 이게 말하자면 치마만 둘렀지 여자지 그 남자의 성향이 좀 있어. 그래서 안 되면 아 또 되게 하면 되지 뭐 이러고서 막 한다니까.
음,
그래서 그 받침을 잘 했어 서로가.
네.
응. 그리고 옛날에 김학래 씨하고 저기 너 이분들 모르지?
네, 잘 몰라요.
모르면서 왜 궁합을 갖고 왔냐?
사이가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요즘 그 뭐야, 그 앞전에 봤던 현진영 씨, 그 부부랑 같이 나오셨는데, 예, 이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응. 응. 응.
애기 가졌을 때 뭐 이런 과거 얘기들을.
아, 그래?
예.
난 몰랐는데 못 봤어.
음, 그래서, 음,
어. 못 봤는데, 이분들 굉장히 옛날에 유명했어.
그래요.
그럼, 코미디 방송에 유명했어.
어,
최양락 씨하고, 팽현숙 씨하고 두 내우잖아.
음,
그리고 이 두 내우 이렇게 거꾸로, 부부가 거꾸로 역할을 했었다고. 그때 참 재밌었어.
어, 네.
재밌었어. 그리고 유머, 말하자면 막, 유머, 그러니까, 그 유머 1번지인지 뭔지 뭐 이런 것도 뭐 찍었을 끼고, 옛날 기억이긴 하지만, 이 사람들 나오면 재밌었어.
음, 음.
그리고 공주같이 예뻤었어, 임미숙 씨가.
어,
지금은 나이 들고 이제 열심히 이제 살다 보니까 머리도 짧게 자르고 막 이래서 그렇지, 저 공주 옷 입혀놓으면 드레스 입혀놓으면 진짜 이뻤어.
어.
너 몰랐지?
네.
진짜 이뻤고 인기 많았어. 아, 많았던 부부야.
아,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김학래 씨가 많이 따라다녔다는 소문이 있었어, 옛날에.
그니까요. 아, 예쁘.
그런 남자를 만나야 돼?
네.
그런 남자 데려와.
아이, 소개 좀 시켜주세요. 저는 없잖아요.
또 그놈의 소개. 또 그놈의 소개. 야, 내가 나 짝꿍도 못 만든다. 근데 내가 네 짝꿍을 지금 만들어도 되겠니? 어?
선생님은 짝꿍이 왜 없어요?
나는 짝꿍이 할아버지 할머니요.
네.
우리 집 아들 딸이고.
네.
뭐 근데 좋은 소식 있지 않겠냐?
저요?
좀에 기다려라.
네.
지금 당장은 아닌 걸로 보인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열심히 달리고, 응.
열심히 다른 사람 궁합 보고 다니고요.
그래요. 그렇게 하고 살아.
네, 그래야죠. 뭐. 네.
근데 뭐 이 두뇌우는 뭐 탄탄대로인데 뭘.
네.
이제 와서 무슨 이 양반들한테 애가 하나인가 둘인가 있을걸?
음. 하나 있어요, 하나. 아들.
하나, 아들 하나.
네.
잘생겼던데?
어, 그래요?
그때 언젠가 한번 그 누구랑 왜 뭐 소개시켜주네 어쩌네 막 그랬었는데 어떤 방송에서.
음. 음.
근데 두 사람은 볼 것도 없어.
네.
뭐 탄탄대로야.
어,
아, 이 사람들은 절대 이제 망할 일이 없어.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